안녕하세요. 제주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주 상간소송 변호사로서 수많은 상간소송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상간소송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상간소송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은 상간소송 피고의 경우 위자료 액수를 낮추기 위한 방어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상간소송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어 전략은 원고와 배우자의 혼인관계가 이미 파탄되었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판례에 따르면 부부가 장기간 별거하는 등의 사유로 실질적으로 부부 공동생활이 파탄되어 실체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되었고 객관적으로 회복할 수 없는 정도에 이른 경우에는 혼인의 본질에 해당하는 부부 공동생활이 유지되고 있다고 볼 수 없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파탄 항변의 구체적인 전략으로는 우선 원고와 배우자의 혼인관계가 피고와 배우자의 관계 이전에 이미 파탄 상태였음을 입증하고 별거기간, 부부간 갈등 증거, 이혼 논의 여부 등 파탄 상태를 뒷받침할 증거를 수집합니다. 또한 배우자가 원고와의 혼인관계가 사실상 종료되었다고 피고에게 말했다는 점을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단순히 부부간 갈등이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는 혼인관계가 파탄되었다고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법원은 혼인관계 파탄이 피고와 배우자의 부정행위와 무관하게 이미 존재했는지를 엄격하게 판단합니다. 다음으로 원고 측의 혼인관계 파탄의 책임이 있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도 중요한 전략입니다. 원고가 배우자에게 가정폭력을 행사했거나 원고 역시 혼외 관계가 있었다는 등의 사실이 있다면 이를 적극적으로 주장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원고의 폭력, 학대, 방임, 외도 등 부당한 행위 증거를 수집하고 배우자가 원고로부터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받았다는 증언을 확보하며 원고가 혼인관계 회복을 위한 노력을 하지 않았음을 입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법원은 위자료 액수를 산정할 때 원고와 배우자 사이 혼인관계, 파탄의 원인, 당사자의 귀책사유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합니다. 따라서 원고 측의 유책사유가 인정된다면 위자료 액수가 상당히 감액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부정행위의 경위와 정도를 최소화하는 것도 중요한 전략입니다.
일회적이거나 우발적인 관계였다는 점, 진지한 감정적 교류가 없었다는 점 등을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관계의 기간이 짧았음을 강조하고 관계의 빈도가 낮았음을 주장하며 공개적인 교제가 아니었음을 입증하고 배우자가 적극적으로 관계를 주도했다는 점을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피고가 배우자의 혼인 사실을 몰랐거나 배우자가 이미 이혼했다고 믿었다는 등의 선의의 제삼자 항변도 가능합니다. 이는 과실 없이 혼인관계의 존재를 몰랐다는 항변으로 완전한 면책은 어렵지만 위자료 감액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배우자가 미혼이라고 속였거나 이혼 진행 중이라고 말했다는 증거를 확보하고 배우자의 결혼 사실을 알게 된 즉시 관계를 정리하려 했다는 점을 강조하며 배우자의 혼인 사실을 알 수 없었던 합리적 이유를 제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주 상간소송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상간소송 피고의 경우 앞서 살펴본 내용들을 토대로 적절히 항변하여 위자료 액수를 낮추시기 바랍니다. 현재 상간소송을 당하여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상간소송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